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건 맛있겠다. 네. 감사합니다. 반찬이 밑반찬 조금 한 번씩 조금씩 바뀌나 보다. 그치? 애들이 신기한가 봐. <laughs>
맛있게 먹어야지.
맛있다?
일단 돈까스 또 한 번 먹어봐야지.
아이고, 이것도 서비스, 서비스.
아, 반찬 잘하네. 감자 진짜 맛있네.
진짜?
반찬은 딱 필요한 겁니다. 진짜 나 이런 거 진짜 좋아.
맞다, 시작대가 없는 거 없고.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갔다. 맛있겠다. 나 돈까스 요새 먹고 싶었거든.
너? 자, 한번 먹어보자. 다 드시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겁나 맛있네. 감사합니다.
한 잔 주시죠.
그 조심하시고 예.
누가 내 가슴에다 불을 질렀나. 한 잔.
짠! 아. 어?
돈까스.
맛있어?
아, 돈까스 괜찮네.
돈까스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어떻게 내 김치찌개를 들어오고 내 김치찌개 여기에 김치 싹 올려가지고 묵은지 이렇게 싹 올려가지고 이렇게.
좀 뭐냐면 이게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좀 폭주하는 것 같아. 자기야. 약간 그런 것 같잖아. 와, 맞아 맛있네요.
김치 올리고. 와. 좀 클까? 소주 한 잔? 소주 한 주로 괜찮아? 소주 내일은 진짜 안 먹어야지. 짜잔! 자기다, 자기 진짜 많이 컸다. 응? 이런 식으로 소주 안 먹었으면. 내가 바꿔놨다.
맞아. 감자 한번 먹어보자.
먹어봐.
밑반찬은 오늘은 콩나물무침, 어묵무침, 어묵볶음, 감자채 볶음 이렇게 있어요. 너무 아삭한데? 진짜 맛있어?
응.
너무 아삭한데?
그래?
<laughs> 과연 삼삼하다. 응?
괜찮아.
맛있네. 돈까스 김치나베처럼 이걸 이렇게 싹 적셔가지고 김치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응. 오, 그럼 맛있겠다.
근데 여기 밥도 흑미밥인데 리필도 다 계속 되고 너무 괜찮아.
밥 무한리필, 라면사리 무한리필, 반찬 무한리필. 라면사리 무한리필 아니다.
응, 한 번. 계란 후라이도 한 번. 그치? 어떻게 계속 리필해줘? 엄청 뜨거워.
음.
돈까스 김치나베 만들었어요.
음.
맛있지? 촉촉하지? 돈까스가. 짠!
한번 참고 또 한 번 더 참아야 돼. 그 다음에,
짠.
아, 근데 그런 거,
아.
좋지. 신중한 수족구는 김치 뭐,
그니까.
진짜 수족구는 단무지랑 먹고.
어? 음? 두부도 야들야들하네. 맞지?
근데 여기 느낌이 한 그런 대야 있잖아, 대야. 아니면 이대로 해가지고 몇 개를 준비해놓고.
맛있다. Good, good.
저희 참이슬 하나 주시겠어요?
그 돈까스 나베처럼. 이거 진짜 맛있다. 자기 별로야? 난 괜찮은데?
나도 좋은데 돈가스를 즐겨.
짠.
1+1 하는 거 거라. 아까 받은 거 알려줘.
여기 라면 사리도 서비스라서 미리 말하면 챙겨주세요. 맞죠? 오늘 사리 드실 거죠? 그땐 조금 물이 작았어가지고 오늘 물을 조금 더 달라야겠다. 육수를.
그때는 국물도 많이 먹기도 많이 먹었고.
끓여볼게요. 탈탈탈탈.
안녕하세요.
와우. 네.
나도 자기가 얘기하기 전에 나 중국집 생각했어.
진짜? 조금만. 감사합니다. 네. 보이나? 안 보이네. 감사합니다.
쓸래?
네. 윤악해. 먹어봐. 우리는 찍먹? 약간 찹쌀 탕수육이네.
좀 조금씩.
아니. 조심하다.
먹어보세요.
한번 보자. 그래, 국물 한번 먹어봐. 그렇게 많이 안 맵다. 자기는 매울 수도 있어. 근데 그렇게 안 매운데?
매워라.
그래? 아, 이 손톱 때문에.
세 번째 손가락 이제 안 하는 걸로.
어. 내 건데?
아,
이 오징어 내가 좋아한단 말이야.
아, 확실히 이 짬뽕 잘한다.
너 짬뽕 맞지?
공깃밥 무료가 크다. 난 찹쌀탕수육이 좋아.
나도. 아, 근데 옛날 탕수육도 한 번씩 먹으면 맛있다? 그 옛날 그 튀김옷 두껍고 바삭한.
소스도 옛날 소스. 아, 메뉴 잘 골랐으네. 행복하다.
맛있다.
응, 맞지? 한해 뭐, 잠깐만 한다고. 내가 처음 17년도에 처음 먹었을 때 6,000원이었는데, 잘 먹네. 또 힘들었어서 그러나?
근데 뭐가 많진 않아. 면물이 많은 걸 원하면 해물짬뽕 이런 거 시켜야 될 것 같아.
아, 어.
막 걸쭉하지, 약간 국물이. 그지?
나는 짬뽕 중에서는 차돌 짬뽕 좋아하는데.
응, 자기 맞아.
어우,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도 오징어 있어, 그거. 볶음밥 진짜 맛있습니다.
국물 녹네?
응, 넣고 있어. 그러니까 맵지?
그런가 봐.
밥.
단말기.
먹자면, 못 먹잖아. 사이즈가 양이 많으니까.
그치. 그거 먹으러 가는 사람 잘 없으니까.
그치?
이런 거 같이 먹고 싶은데.
응. 근데 이렇게 미니로 팔면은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다고. 저 인간극장 아니에요?
어?
인간극장.
잘 먹었습니다.
갑시다.
자,
반가워요.
행복하게 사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뭐? 아, 진주 오시면 <laughs> 찾으세요. 먹어볼까?
김밥도 좀 먹고 해.
응, 알았어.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네 이제.
3주 남았어.
와.
와, 드디어 가네 가.
3주 남은 거에 대한 내가 선물이 있어.
잠깐 기다려봐.
어.
맞아, 잠깐만.
카메라 때문에 형님이 이리 가야 되네.
좀 맞지?
<laughs>
동선이 그렇다.
카메라.
네?
내가 따로 봉투는 못 가져오고.
어머머머.
아유, 안 주셔도 돼요.
아니.
응.
이게 결혼한다고 또 결혼 준비하고 힘들고 했을 건데 결혼하기 전에 놀러 갔다 오라고 경부랑.
왜 줘?
아.
나도 유튜브나 할까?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잘할 것 같은데.
민경이 잘할 것 같은데.
우리 둘이 같이 하자. 둥이 자매.
짠.
짜잔.
먼 길 고생하셨습니다.
내일도 비 온대.
한 1시간 걸렸어요, 형님? 응.
매운맛 해야 돼.
이것도 매워?
그거 아니야. 응, 순한 맛.
순한 맛?
응.
맵다는데?
야, 맛있다. 준비 잘했다.
그래, 사장님.
너무 큰데?
이거 좀, 나도 이거 한번 먹을 거야. 응? 어떤 점이야? 이게 진주가 본점이야?
그러니까 그냥.
근데 이게 초조 정말 난 찍겠다는 굳은 의지.
그거 있잖아. 빈 오늘은 차돌박이와
예. 육회를 해서 강민경의 꿀조합입니다. 꿀조합. 머리를 또 안 감았기에. 불을 켰었어?
켰었어.
맛있게 구워가지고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이가?
살 찍어야지.
고기 살짝 한번.
아마마. 이건 찍어야 돼.
이건 찍어야 해. <laughs>
자, 먹어봅시다 한번.
먹어봅시다.
제가 술을 따라 놓을게요. 오늘은 일품진로가 아니지만 참이슬로. 오,
따라줄까?
술을 섞어.
섞어.
귀엽네. 와,
이게 차돌에 이렇게 올려고 무순 올리고 이렇게 해서 한 쌈, 한 쌈 이렇게.
차돌에다가 무슨 그리고 안에 육회.
맛있지? 맛있다.
와, 왜 같이 먹는지 알겠는데? 응?
고기에 고기다. 약간 짭조름한 육회에 담백함에 차돌의 기름짐이랑 같이 먹으니까 개맛있는데?
응. 꼭 이거 진짜 이거 꼭 같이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는데.
너무 맛있는데?
와, 맛있겠다. 진짜로. 한 입 먹고 한 잔 할까?
와, 너무 맛있다.
아, 진짜 고소하다. 응? 나 하자. 아, 빨리 입에서 술이 돌아와 달래.
알았어, 알았어. 들어갈게, 들어갈게.
짠.
이렇게 차돌에 이렇게 올려. 이렇게 해서 한 쌈 이렇게.
이렇게 했다가 마라탕이 완전 이렇게 해서 마라탕 먹기로 했다가 마지막에 닭고기. 왜 이 장
이번에 옛날 버전으로 가볼래. 김에 치즈에 이렇게 싹 이렇게 올려가지고 무슨 요렇게 요렇게.
김에
맛있네. 짠!
짠.
이번에는 차돌을 요렇게 싸가지고 요렇게 올려서. 담백하고 이 다이어트 음식이야. 뭐가? 왜? 지금 뭐가? 살찌는 거 없는데.
진짜 차돌에 기름짐을 육회가 잡아주고
무순이의 그 아삭함이 있고 식감이 있고, 그지?
빠질 수가 한 입에 앙냥냥.
없지.
아, 이거
짠!
오늘 소주 맛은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한잔 하시죠.
네.
2차 안주 필요하시면 말씀하시고요.
네. 짠! 아, 떡도착.
원래 오늘 저희는 영상을 원래 찍을 그게 아니라 이제 둘이서 쉬면서 이제 주말을 마무리하려 했던 건데.
이 메뉴는 안 끼울 수 없었다. 짠!
짠! 오늘도 맛있게 끝!
맛있게 먹어보자.
자, 오늘은 마라엽떡입니다.
먹어. Go. Thank you.
몇 개 추가했는데.
4개.
좋다, 좋다, 잘했다. 미쳤어. 나 먹고 잡으면 나 꼭 먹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근데 마라엽떡도 맛있다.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호록했어?
아니, 호로록 안 했어. 우삼겹 있네. <coughs> 다음에 먹을 때 우삼겹 추가해도 괜찮을 것 같다.
응. 김밥에 먹을 거야?
응.
김밥에? 응?
그냥 흰밥 먹어야겠다.
왜? 김 해줄까?
아니.
해줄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또 먹다 가야 되니까 그렇지?
그러면 좀 한번 해줄래? <laughs> 한번 더 찍어 먹어야겠다. 아, 또 머리 감았는데 또 감아야 되는 거야?
아, 다 된 거 아니지? 응.
저거보다 더 맛있는데?
아, 하고. 더 먹어, 훨씬 맛있다.
이거 뭐야? 이것도 우삼겹 진짜 맛있네.
자기 통조림 몇 개 먹었어?
응? 통조림 한 개. 스트레스 좀 풀려?
어.
스트레스 받게 했어.
하루는 뭐 하는데?
저 졌잖아, 저한테.
빼올게.
아, 맛있어? 계란씨가 만들어진 주먹밥! 여보, 잘 먹을게. 와, 역시 밥이 있어야 돼. 와, 땀 겁나 난다. 와.
같은데?
여보, 이걸 다 리벤지 매치야.
응, 진짜?
흑백요리사에서 붙었던 애들. 최현석이랑 백영준이라는 사람 하고. 박명수다. 진짜 레전드지. 그리고 중국.
진짜 맛있다. 아, 이걸로 다음에 먹어도 되겠는데? 아, 또 다른 맛이네.
맛있다.
아니, 다른 음식이야. 잠깐만. 아.
맵긴 하다. 너무 맵겠다.
맛있다.
자기 동력 또 있네? 몇 개요?
나 있어, 자기 먹어.
더 있네?
기본을 4개 넣어주는 것 같다.
그런가?
어, 여보 땀나네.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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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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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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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